섞을 때는 딱 봐갖고 그리고 큰 놈을 섞어.
큰 놈을?
응.
적은 놈을 심어야 잘 나지 않는가?
적은 놈을
응.
놔둬야 저기에 또 커.
응. 아, 또 커. 큰 놈을. 아니, 근데 큰 놈은 그 옮겨 심을 때 좀,
상관없어.
와, 물을 한 번도 안 줬는데도. 아니, 어떻게 그래? 우리 상식으로는 그게 안 돼. 도시텃밭은 이거 물 줘야 돼. 근데 증거가 있으니까 또.
여기는 물이 어디가 있어? 물 줄 데가 어디가 있어?
응. 응.
물이 없는데.
여름상추 언니는 항상 심지.
항상 심지.
항상 성공했지.
그러지.
그냥 심어놔버려. 물 한 번 안 줬어.
물 한 번도 줬어.
그러니까 물을 우리가 죽인 이유가 물을 너무 줘서.
녹아, 녹아.
너가 물을 너무 줘서. 예.
상식적으로 이게 물이 너무 많으면 다 녹아버리지. 비가 많이 와도 다 녹아버리잖아, 이 상추란 거는.
아, 물을 안 줘도 이렇게 잘 삽니다.
이제 정 메말랐을 때는 이제 물 있으면 물 한 번씩 주면 좋지.
정 메말랐을 때 진짜로 너무 이게 막 잎이 타거나 그런 것도 없네.
참 이쁘잖아.
진짜 너무 이쁘다. 진짜 어쩜 잎이 하나도 안 탔어. 이 햇빛에. 저 청상추는 더 이뻐. 아, 소나기 오니까 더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, 여러분 소나기가 오니까 이것들이 아주 좋아 죽네.
아, 오지다 오져. 이 도시에서 볼 수도 없는 거네 진짜. 다 실패했어. 날이면 날마다 와가지고 호스로 물 쫙 주고 가.
모든 것이 너무 과해도 안 돼.
응, 응,
아, 사람한테도 밥 뒤지게 먹여봐.
<laughs>
그 보대끼 갖고 나중에 탈나서 병원에 가지. 요 땅이 비가 안 오면 엄청 메말른 땅이야.
응, 응. 근데도 물 한 번 안 줬어도 이렇고. 잘 컸답니다. 너무 이쁘다 진짜.